종목 이야기로 넘어가 볼 텐데요. 주토피아 정말 많은 수익을 내고 있다고 최근에 굉장히 여러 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먼저 오늘 스맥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지난주 목요일 팔월 사일에 홍스쿨링을 통해서 스맥이라는 관심주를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 스맥 소개를 해주셨는데 오늘 힘이 좋았고요. 지금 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오늘 보니까 힘도 좋았고 또 전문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할 것 같은데 한번 리뷰 좀 들어볼까요?
네, 뭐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에서 뭐 주도 테마, 제가 주도 섹터 이렇게 이야기를 좀 드렸었지 않습니까?
네.
자, 그런데 이제 어 뭐 이런 스맥 같은 종목들, 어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스마트 팩토리라 그래서 스마트 공장 이런 것들에 관련된 로봇 관련주라고 좀 보실 수가 있는데, 지금 실질적으로 개별 장세입니다. 뭐 로봇주가 전반적으로 다 움직이거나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가 전부 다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.
음.
그래서 종목 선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. 첫 번째로. 자, 스맥 같은 경우는 지난주 목요일 날 이제 홍스쿨링을 통해서 예, 이제 제가 관심주로 좀 드렸었던 종목이고요.
네.
팔월 구일 오늘이죠. 오늘 사백이십만 주의 거래량과 거래대금 백십오억 정도가 동반되면서 장중에 거의 뭐 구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윗꼬리 조금 달았는데, 지금 이러한 흐름대로라면 사실상 삼천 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 보이고요.
어.
삼천 원대에 이제 전고점, 전고점 올라가기 전에 모였었던 거래량 수급의 어, 저항 라인에서 조금 부딪힐 어, 지금 모습으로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현재부터는 삼천 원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좀 올라갈 수 있으나 삼천 원 구간 터치 이후에는 다소 조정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분할 매도로서 좀 대응을 하시라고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네요.
네, 전고점 부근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는 스맥이라는 종목 소개를 해주셨었고요. 이미 저희는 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말씀하신 대로 또 테마 안에서도 오르는 종목만 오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잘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